안녕하세요, 아트입니다. 아직 지아님이 아파서 제가 왔습니다. 클럽 G 제품으로 이번에 캠퍼 슈베어가 나왔습니다. 2001년 제품인 MG 캠퍼와 그걸 기반으로 만든 2023년판 MG 캠퍼 슈베어. 과연 얼마나 바뀌었을까요? 비교 한번 해볼까요? 먼저 크기입니다. 캠퍼 슈베어가 1.5cm 정도 큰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다리가 짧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슈베어의 스커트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같지만 전혀 다른 그런 오묘한 느낌의 두 제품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캠퍼의 머리, 디테일이 추가된 슈베어의 머리. 개인적으로 슈베어의 머리가 더 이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슴 상부의 파츠는 신금형인데요. 목 쪽에 표시된 곳만 기존 부품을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캠퍼의 상징적인 어깨 부품 역시 완전 달라졌습니다만 겉모습만 바뀌었습니다. 관절이나 구조는 캠퍼의 부품을 고스란히 사용하였는데요. 22년의 세월이 지난 두 제품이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미라클. 가슴 상판과 허리를 제외한 다른 부품 역시 캠퍼의 부품 그대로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 두 제품의 오른팔은 디자인이 같습니다. 그러나 왼팔은 슈트롬 파우스트를 수납할 수 있는 경첩이 생겼습니다. 양쪽 어깨를 대칭으로 바꾼 대신 팔 쪽을 비대칭으로 한 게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동력선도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 캠퍼의 복잡했던 구조를 그냥 사출 방식으로 끝내버렸는데 왜 뒤쪽까지는 동력선이 이어지지 않았을까? 겸사겸사 뭔가 원가절감이라도 한 걸까요? 백팩은 모두 동일한데 자이언트 바주카 연결 부위에 바인더가 달리고 추가된 다른 파츠에 자이언트 바주카를 수납합니다. 허벅지는 100% 완전 동일한 두 제품, 심지어 접합선까지 살려두었습니다. 신제품이 맞냐 이게? 반다이? 다리 쪽을 보면 하나의 추가된 부품이 있는데요. 이걸 캠퍼에게도 부착이 가능합니다. 호환성이 대단하네요. 그래도 무릎 덮개는 redesign 해주었네요. <laughs> 사자비와 시난주처럼 고관 부분이 바뀌었고 스커트도 추가되었습니다. 이 다리를 연결해주는 고관절 역시 2001년의 고관절입니다. 이건 시간여행? 두 제품의 다리 프레임 차이는 키를 연장해주는 발목의 추가 부품과 그걸 가려주는 부품 말고는 모두 동일합니다. 캠퍼는 4000엔에 2001년 제품이고 캠퍼 슈베어는 5700엔에 2023년 제품입니다. 하지만 품질은 4000엔 2001년 제품인 캠퍼와 비슷합니다. 캠퍼 슈베어를 디자인한 디자이너 나오키, 원가 절감을 상당히 잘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건 너무하지 않냐? 디테일. 그래도 외형은 정말 많이 바뀐 캠퍼 슈베어.
물론 캠퍼의 프레임을 그대로 사용하여서 가동률도 안 좋고 슈트롬 파워수트도 잘 빠지고 머리도 잘 빠지고 마인 역시 없는 캠퍼 슈베어지만 간지 하나는 진짜 인정을 해줘야 되겠네. 액션 포즈. 캠퍼 슈베어의 풀 무장 액션 포즈입니다. 가동의 제약이 따르지만 그래도 육중함이 그걸 커버해줍니다. 이젠 캠퍼와 함께 액션 포즈입니다. 두 제품을 같이 둔다면 정말 멋있겠죠? 그리고 NT1도 있어야겠죠. 주머니 속 전쟁의 명장면이었던 NT1과 캠퍼의 싸움. 결국 애니메이션처럼 NT1의 승리로 끝을 내보았습니다. 커스터마이징. 캠퍼는 역시 이 모습이 가장 멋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상 아트였습니다. 다음에 지아님이 올 때까지 안녕.